지옥의 연속인 거네.
그죠?
resume를 또 잘 쓰는 꿀팁 같은 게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resume를 여러 개를 준비를 해서 recruiter들이 문과예요.
어.
몇 달이 걸릴 수도 있고 그거는 떨어진 거죠. 제 지원한 게 400개가 넘어요.
아, 어.
절반 이상은 아무것도 안 왔습니다.
미국 기업에 취업하는 절차가 복잡하고 이게 또 팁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순서 좀 알려주면 안 돼요?
네. 네네. 기업마다 원하는 요구하는 스킬, 인재상이 다 다르잖아요.
응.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resume를 하나만 만들어서 다 뿌리면 안 돼요.
어. 아, 응,
신입을 뽑는데 거기에 써놔 있어요. qualification에 이런 이런 스킬, 이런 이런 거 필요하다.
응, 어, 응, 응.
그럼 그 resume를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변형한 거를 이제 한 네다섯 개면 웬만하면 다 지원할 수 있어요.
아, 아.
그걸 다 준비해 놓고 qualification 그 웹사이트에 다 있거든요. 읽어서 거기에 맞다고 생각하는 resume를 넣어서 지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인재상에 부합하게끔 resume 순서를 좀 바꿔.
네네. 인턴십을 뭐 예를 들어서 세 개를 했어요.
응, 어, 어,
막 그리고 이제 제가 4학년이에요. 인턴십에서도 한 것도 다 다르잖아요.
어, 그치, 그치.
내가 메타에 지원했는데 인턴십 3이 제일 연관이 있어.
어.
그럼 인턴십 3을 맨 위로 올리고
아, 그럼 날짜와 상관없이?
저는 그렇게 해요. 왜냐면 제일 눈에 띄어야 되니까.
어. 눈에 띄어야 되니까.
네.
어쨌든 이게 날짜 순서대로 하는 것보다는 어쨌든 내 이력서가 읽히는 게 중요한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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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그 다음에 뭐 넷플릭스에 지원하는데 1학년 때 했던 인턴십이 제일 연관이 있네?
음.
그럼 그거 맨 위로 올리는 거예요.
아,
그런 식으로 resume를 여러 개를 준비를 해서 프로젝트도 마찬가지겠죠?
아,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제 기업마다 그걸 잘 읽어보고 지원을 하는 거예요.
어차피 딱 3초만 보고 넘길 건데 그때 딱 연관성이 있으면 3초가 아니라 어?
그죠?
인터뷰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건데.
그죠, 그죠, 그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resume를 또 잘 쓰는 꿀팁 같은 게 있어요?
네. 이제 recruiter들이 문과예요.
어. 아, 뭔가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보는 게 아니라 resume를 recruiter들이 보는 거예요.
어, 어, recruiter들.
근데 그분들은 이제 네.
인사 채용자, 어, 인사 담당자.
그분들은 후생들은 다 알만한 건 웬만한 건 모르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qualification이랑 대조하면서 보는 거예요, 그분들도.
음.
근데 어렵게 쓰면 그 resume 수천 장 읽는데 막 쉽게 안 읽히면은 그 책을 10시간 동안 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안 읽힌다? 음, 음.
근데 어려운 책이에요.
아, 어, 그럼 싫지.
던지죠.
그러면은 resume는 최대한 쉽게, 예, 문과가 봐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풀어야 된다?
네. 네. 풀어야 되지만 있어 보여야 되는 거죠.
음, 있어 보여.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거죠.
아, 그러니까 쉬운데 있어 보여야 한다.
그죠? 제가 취업을 했으니까 많은 친구들이 제 resume 좀 봐달라, 저한테 resume 좀 봐달라고 상담을 했는데 가장 큰 실수, 자기는 너무 초라해 보이는 거, 자기 자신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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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resume를 아주 그냥 화려하게 뭐 뭐 써요.
음, 그래.
안 읽어요, 그렇게 하면은. 저도 읽기 힘들더라고요. 저는 백그라운드가 있는데도 읽기 힘든데 그 recruiter는 어떠겠어요.
음, 음. 더 읽기 싫지.
네, 그래서 제가 계속 했는데도 이제 그걸 못 줄이더라고요. 너무 자기가 밝아보는 느낌이니까.
왜냐면은 아까우니까. 어, 이게 내가 쓴 게 이게 이거라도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과감하게 쉽게 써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줄일 건 줄여라. 알겠습니다.
자, resume 준비하면 이제 어디서 기업이 인턴십이든 신입이든 뽑고 있는지를 찾아야겠죠?
음, 그쵸. 뭐 채용 공고 같은 거 하니까.
네네. 그거는 또, 그건 자기가 해야 돼요.
음,
자기가 링크드인이든 구글이든 다 검색을 해서 해야 되고.
했어. 그래서 공고가 떴어.
네네.
그러면은,
자, 그럼 이제 지원하는 거는 쉬워요. 그냥 거기서 뭐 resume 넣으세요, 전화번호 넣으세요, 사는 곳 넣으세요, 이렇게 해요.
음, 음, 뭐 에세이 같은 건 따로 없어?
그런 거 하고 이제 커버 레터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resume도 제대로 알겠는데 커버 레터를 잘 읽지는 않겠죠.
자기소개서? 응. 그럼
만약에 resume가 뽑혀서 커버 레터를 읽을 수는 있겠지만 네네.
아, 그러면 커버 레터가 맨 처음부터 내 거 이게 엄청나게 길게 쓴 거를 읽힐 확률은 그렇게 높진 않다?
네. 그래서 저는 커버 레터를 그러니까 better than nothing이지만 낫지만 너무 거기에 시간을 쓰진 말아라.
안 쓰는 것보다는 낫지만, 아, 그럼 커버 레터에 내가 시간을 그렇게 많이 쓸 바에는 차라리 resume에 좀 더 공들여라.
네. 네네. 그죠, 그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원을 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지원하는 데는?
이제 웹사이트에서 그냥 지원하면 돼요.
음,
뭐 찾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지만 찾아서 지원하는 데는 뭐 1분이면 됩니다.
음.
네.
그럼 그 다음에 뭘 해요? 지원하면?
이제 기다려야 되죠. 이제 그게 몇 달이 걸릴 수도 있고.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 이 기다릴 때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뭐 대학교 지원했을 때 떨어지면은 "Sorry, we are not unable to offer you admission" 뭐 이렇게 나오는데 기업도 그러나요?
네. 네. 그죠. 그렇게 하면 감사한 거고요.
아, 그러면 쏘리 레터도 보내주는 것 자체가 감사한 거야, 이게?
네. 네, 그냥 어차피 아쉬운 건 우리예요.
어,
아쉬운 거는 학생들이니까 그거 안 보내요.
그치.
그러니까 제가 인턴십 구할 때 지원한 게 400개가 넘어요.
어, 400개 지원했어?
네, 400개가 넘어요.
어, 그 중에서 <laughs> 그죠?
400 포지션이라고 할게요. 정확하게. 400 포지션.
응?
근데 <laughs> 절반 이상은 아무것도 안 왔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절반에서 뭐가 왔어요?
쏘리가 왔죠.
아, 그럼 지금 딱 한 군데 거기서만 뭐라고 왔어요?
네. 인터뷰 하자고. 아니, 한 군데에서만 온 건 아니고 400개 중에 한 10개는 온 것 같아요.
아, 인터뷰 몇 군데 나왔어요? 10개? 그래도 선방한 거네?
네, 10개. 선방했죠. 근데 몇 개는 이제 자동 응답도 있어요.
아, 장문다.
지원하자마자 코딩 테스트 봐라. 이런 게 있지만 한 그럼 그것만 빼면 한 5개?
아, 다섯 개?
네, 이제 컴퓨터 사이언스만 한해서.
응, 응,
자, 그럼 이제 보통 아닌 회사도 있지만 온라인 assessment라는 걸 줘요. 모니터 화면 쉐어하고 그 카메라 쉐어하고 소리도 다 아무 소리도 들리면 안 돼. 그런 상태에서 코딩 테스트를 봐야 돼요. 근데 이 코딩 테스트가 옛날에는 진짜 쉬웠거든요.
응,
요새 제가 경쟁률이 빡세다고 했죠?
어.
그래서 거의 100점을 맞아야 돼요.
그러면은 코딩 문제는 몇 문제 정도 나와요?
보통 세 문제에서 다섯 문제 정도 나옵니다.
시간은?
시간은 또 천차만별인데 짧게는 1시간, 많게는 3시간.
응. 그 3시간 동안 코딩 이거 하고 있어야 돼, 이게?
그죠, 그죠. 그냥 3시간 다 쓰면 못 푼다고 생각해요. 그냥 그러니까 이게 풀고 싶으면 진짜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코딩 연습도 진짜 많이 해야겠네.
네, 네, 네. 엄청 많이 LeetCode라고 있어요.
어.
그게 코딩 테스트 연습하는 사이트거든요. 거기서 진짜 많이 연습을 해야 되고 몇 시간은 아니고 몇 문제로 말씀드릴게요.
본인은 몇 시간이나 연습했어요?
전 650문제 했습니다.
응. 한 문제 하는데 보통 몇 시간 풀리지?
뭐 그 천차만별이지만 뭐 짧은 건 뭐 10분, 20분.
음. 짧은 게 10분, 20분?
네,
그럼 650문제를 했으면 적어도 6,500분 했단 거네?
그러니까요.
10분짜리 기준으로 했을 때?
길게는 뭐 1시간. 근데 그 중에 650문제 중에 제가 두 번, 세 번, 네 번 푼 게 몇 200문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실제 문제 푼 거는
1000문제, 1500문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엄청나게 노력을 하신 거네요?
아, 정말, 네, 네. 진짜 힘들었어요.
그럼 대학교 입시할 때보다 힘들었어요?
네. 훨씬 힘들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제 대학교 입시는 낮은 데라도 갈 수 있잖아요.
응, 응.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거는 외노자다 보니까 졸업 전에 취업을 확정 지어야 제 마음이 편한 거예요.
어, 그거 아니면은 되게 너무 힘들잖아.
네, 졸업하고 이제 일정 기간 안에 직업을 못 구하면 미국에서 쫓겨나니까.
그러면 아예 미국의 취업길이 막히잖아요, 그냥.
맞아요.
그러면 대학원을 할 수밖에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전 대학원 너무 가기 싫었거든요, 처음에.
어,
그래서 정말 간절하게 했죠. 저는 대학교 때 추억이 없어요.
알겠습니다. 대학교 때 추억이 없다는 거는 말 그대로 대학교 내내 학점 관리하면서 취업 준비를 하느라고 뭐 그 흔히 말하는 캠퍼스 커플도 못 해보고.
네, 그죠.
아, 그건 해봤어요?
어, 에.
아, 알겠습니다. 그 추억이 있긴 있었네.
<laughs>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아예 없진 않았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온라인 테스트를 봐야 카메라 다 켜놓고 통과했어, 내가 100점 만점으로.
네네네. 네네.
그럼 그 다음에 뭐래요?
네네.
몇 번 해요, 인터뷰를? 한 번?
이 회사마다 달라요. 한 번, 진짜 한 번 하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보통 정석으로 빅 테크는 네 번을 해요.
음, 네 번을 한다.
4 라운드인데, 네.
그러니까 인터뷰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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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하나에서 만약에 통과를 못하면은 끝?
그건 회사마다 다르죠. 한 번쯤은 못 볼 수도 있잖아요.
다 보게 해주는 데도 있고. 음.
그러니까 다 일단 보고 결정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하나하나 하는 것도 있고, 네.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보통 제 생각엔 세네 개 볼 거예요.
그럼 세 개 기준으로만 말씀해 주세요.
네, 세 개면은 뭐, 하나는 behavioral이라고 이제 인적성 검사 같은 거예요.
behavior는 아, 그냥 약간 좀 나는 또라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우리 회사의 인재상에 맞는지, 뭐, 예를 들어서 메타는 fail fast, 빨리 도전하고 빨리 실패.
맞네. 아, fail fast.
네, 빨리 도전하고 빨리 실패해서 다음 걸로 해라.
아, 그럼 페일을 아예 전제하는 거네, 메타는.
그러니까 관대한 거죠, 페일에.
아, 도전하는 걸 멈추지 말아라.
그리고 그죠, 그죠.
멋있다.
아마존은 customer first.
아,
항상 고객의 경험이 우선이다. 이런 걸 인터뷰를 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준비하면은 통과할 것 같아요.
그치. 다 통과하는,
그 다음에 이제 코딩 인터뷰를 하는데, 네, 그죠.
코딩 인터뷰를 아까 코딩 시험 봤는데 또 인터뷰를 해요?
이 전 코딩 인터뷰는 정말 코딩 스킬만 보는 거고, 이제 다가오는 코딩 인터뷰는 이 사람이 문제가 주어졌을 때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냐.
응, 음. 아, 그냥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해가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면?
그죠? 그죠? 이 문제 방법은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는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짤 건데 너의 생각은 어때?
음, 음, 음,
인터뷰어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아니면 심지어는 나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별로 그렇게 효율적이지 못한 것 같아.
음, 어.
혹시 다른 의견 있어?
아, 답 좀 달라?
네, 네.
어.
살살 유도해줍니다.
아, 이쪽으로, 어,
인터뷰어가. 네. 살살 유도해줘요. 이런 쪽으로 생각해보면 어때? 이런 식으로 살살 유도해줘요.
어,
그 상태에서 이제 푸는 거죠. 이제 유도해줬으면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
어, 어. 그렇게 커뮤니케이션까지 해서 잘 했어.
네, 네.
그럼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인터뷰를 봐요?
그제 이제 그거를 한 두 개, 세 개 정도 봐요.
아, 그 똑같은 인터뷰를 같은 사람이랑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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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생각해보세요. 이제 학교 것도 하면서 그것까지 하려니까 진짜 진이 빠지죠.
음, 어, 그치, 그치.
네.
그러면 이게 인터뷰를 기업에 가서 해야 돼요? 아니면 온라인으로 해요?
제가 알기로 코로나 전 때는 진짜 갔어요.
어.
막 비행기표도 주고 뭐 유명한 게 뭐 구글에 보면 화이트보드에다가 막 써가면서 그런 식으로 인터뷰 했었는데 이제 돈이 들잖아요.
아, 어. 아, 좀 멋있게. 아, 그치.
비행기표 해주고 식사나 지낼 곳도 해줘야 되니까.
식사, 호텔. 어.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온라인으로 많이 해요.
다 온라인으로 그게 싸게 먹히니까?
예. 저는 온라인으로 안 하는 거는 못 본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합격했어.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메일이 와요? 아니면 뭐 어떻게 돼요?
메일이 바로 오는 것도 있지만 제가 알기로 보통 일단 전화가 와요.
응. 어.
Verbal offer예요.
아, verbal offer?
그래서 전화가 와서 아, 너 합격했고 뭐 연봉 이 정도 이 정도일 거고 그 신입은 요새는 협상을 안 해줘요.
응. 어. 음. 아, 협상 안 돼요? 연봉 협상? 아, 그냥 이거야 할래 말래 이런 식으로.
예. 예, 예, 그죠.
어.
요즘은 옛날엔 협상했는데 옛날에 했어요.
옛날에 했대요?
그래서 막 1만 불, 2만 불, 뭐 5만 불까지 올리는 애도 있어요.
아, 더 올리고. 아, 대단하다.
예. 그래서 이렇게 전화를 하고 아, 공식적인 오퍼 레터가 갈 거야.
음, 음.
그러면 이제 오퍼 레터가 받는 거죠.
떨어지면 또 소리 와요?
떨어질 소리 오겠죠.
아, 이때는 확실히 오죠.
<laughs> 인터뷰는 했는데 예, 계속 답장이 안 온다.
인터뷰까지 보면은 응, 어, 응.
그러면 자기가 연락해야 돼요. 언제 연락 줄 거니? 근데 보통 떨어졌다고 봐야 돼요. 너무 안 오면.
아, 알겠습니다. 그럼 본인 합격했을 때 어땠어요, 기분이?
정말 안심이었죠. 이제 좀 이제 진짜 이렇게 됐죠.
아, 이게 기쁘다가 아니라 살 것 같다?
이제 좀 놀자.
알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취업을 졸업과 동시에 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네.
OPT라고 알고 있긴 한데.
아, 그러니까 이제 미국 사람이나 영주권자가 아니라 외국 학생이면은 졸업 후 2개월 내에 미국을 떠야 돼요.
음,
근데 OPT 자격을 받으면 또 3개월 안에 직업을 구해야 돼요.
어. 그러면 만약에 그 5개월 이내에 직업을 못 구한다.
그럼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그럼 미국 취업 기회가 날라간 거고요. 네.
석사를 하지 않는 이상은?
네. 아니면은 졸업을 늦추던가.
그럼 만약에 내가 석사야.
네.
석사인데 취업이 안 됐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럼 박사가 해야죠. <laughs> 아니면은 다른 전공을 석사를 하던가.
진짜 그냥 안 되면 너무 복잡해지는 거네, 비자적으로.
네. 네, 그러면은 진짜 자기도 너무 힘들 거고요. 안 그래도 힘든데 더 힘들 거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진짜 1학년 때부터 진짜 준비해서 하는 게 좋아요.
음. 취업을 하려면? 우리 입시할 때도 좋은 대학교 가려면 9학년 때부터 최소 준비해야 된다 하는데, 그러면 좋은 기업에 취업하려면 대학교 1학년 때부터 노는 게 아니라 준비를 해야 된다?
네, 네. 그죠. 저는 이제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요.
야, 그러면 진짜 지옥의 연속인 거네.
네. 그죠.
근데 지금 회사 생활은 만족해요?
지금 그러니까 그 노력을 한 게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죠. 왜냐하면 돌아간 친구들 보면 너무 <laughs> 안쓰러운데 지금 저는 만족하면서 살고 있으니까.
음, 1년 연봉 얼마입니까? 웰컴 보너스를 그냥 몇천만 원을 주는 거예요?
네. 그죠?
세금을 얼마 정도 끼예요? 그럼 지금 연금 넣은 지 2년 안 됐잖아요.
네네.
얼마 있어요?
그럼 잘리는 거죠. 숨을 바짝 다 할 때까지 제발 자르지만 말아달라. 저는 그런 삶을 살고 싶어요.